팡아, 갔다 올게. 주말 잘 보내, 애기. 오.
이 세상에 태어나서 남자답게
태어나서
기분하게 살지 말고 유창하게 살지 말자.
우리는 거제도로 출발할 거예요. 선샤인 베이비. 달려! 여기는 10,000원짜리 휴게소랍니다.
정신 못 차리네.
성환이가 오늘 내 코디가 마음에 안 든대요. 여보, 우리 뭐 먹을까? 듬직한 성환이 오늘 OOTD. OOTD. <laughs> 여기 여보 피어?
이게 태풍 오고 이러면은 저기까지 파도가 쳐가지고 저기 보면 쓰레기가.
까베기랑 콜파. 여러분, 와, 너무 예쁘다. 이영자가 먹고 추천한 까베기래요. 아, 이영자 님이.
이영자 님이?
응, 님.
님이?
내가 반말을 할 수 없다.
님이?
님. 이영자 님. 분. 어릴 때 초등학교 앞에서 먹었던 콜파.
와, 여기 자갈 호수 그거 하네.
너무 예쁘다. 오늘 파티할 예정.
빵 먹을까?
무리하지 마세요. 어머, 여보. 지금 돼지로 나한테 고백한 거야. 못하는 게 없는 성환이.
찍지 마.
아, 요리 과정을 찍으려고.
집에서 갖고 온 조선된장.
똥 똥똥똥똥 부은 것 같다.
<laughs> 할미손 된장. 지금 이 국물이 나중에 어떻게 변할지 기대가 되네요.
소고기 요쪽에 찍지.
성환이랑 파티할 거예요. 이거 다 성환이가 만들어줬어요. 뚜루두루둥.
맛있게 나와.
셰프님! 아, 눈 내린다.
씨발 고지혈증 걸리겠다. 옹기로 구워지나 보다.
아, 잘생겼다.
어? 옹기로 구워. 네, 저희는 존나게 때려서 만든 특급 한우입니다.
목소리 좀 크게 해주세요. 이거 브이로그는 좀 목소리 커야 돼요.
네, 이 원래
아, 이게 지금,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자랑하려고 찍고 있습니다.
이게 원래 소고기는 원래 맞으면 맞을수록 맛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
피가 아주 예쁘네요.
네.
짠!
짠, 사랑해요.
사랑해요.
내가 멀쩡하나.
젓가락 더러운 거 이해해주세요. 이렇게 보여도 엄청 맛있어요. 성환이가 구워줬어요. 명이나물에 싸서 먹겠습니다.
이마트에 이거 라테스를 처음 왔을 때 있잖아. 진짜 맛있었는데.
과연 범인은 누구신가? 네, 2차 왔어요. 2차도 안주는 삼겹살 and 참이슬. 큐. <laughs> 잘생긴 베이비.
아니, 봐봐도. 벌레야?
너 어디? 어머, 무당벌레다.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. 무당벌레. 옛날에
야, 죽였는데 무당벌레?
초등학교 때 보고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. 아, 얘는 근데 점이 없네.
기어 올라가?
여보, 우리 1주년 때는 뭐 하고 있을까?
6.
아니, 여보, 제발. 예쁜 말 적어줘. 아니, 내 이름 적어줘. <laughs> 아니, 내 이름 적어줘. 내 이름이랑 여보 이름, 하트. 아니, 한번. 아니, 한글로. A. E 좀 적어야지. 아, 너무 좋다. 저희는 커피를 마시고 또 떠날 겁니다. 담배 피는 베이비. 커피 마시려다가 급 브런치.
알겠어요.
여기 경치 보세요.
이건 뭐야? 머스타드야.
지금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지만 너무 좋습니다. 오, good job. Good job. Good job. 재진 PD가 위에야.
세진비리비.
재진 PD가 위에야.
어?
위에야. <laughs> 아무데나 걷기. 저희는 길도 모릅니다. 그냥 걷기. 완전 시골.
여기 저기 미역이야.
<gasps> 여보. 여보.
우리는 지금 해안도로를 존나게 돌고 있습니다. 저 스피커 이거 다 와갖고 있다 이가. 어? 저 중간에서 어?
여기는 천국인가요?
저 낚시하네. 저 아저씨.
여보, 들어갑시다. 이따다키마스. 일본에서 먹어본 코다스 아이스크림 생겼어요. 내가 있잖아, 여보. 이거 일본에서 먹고 너무 맛있어서 한국에도 팔면 진짜 장사 잘 되겠다 했는데 파네? 힘겨운 여정.
여러분 안녕? 나는 이 세계를 지키는 수호신 피란이라고 해요. 혹시 이 산에 내려오는 전설에 대해 알고 있나요?
오.
큰일 났어요. 성환이가 핫풀 데리고 온다 했는데 지금 우리는 아주 <laughs>
이게 15,000원이 말이 되나? 씨발.
돈 아까울 텐데. 집에 도착했어요. 여보, 고생 많았어, 운전한다고. 성환이와 토요일 마무리. 곱돌이탕. 아니. 그리고 곰표. 연주가 추천해준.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매워요. 와, 이 매운 걸 이렇게 잘 먹습니다, 베이비.
안녕하세요, 사모님.